사랑하는 새벽기도 동역자 여러분, 영깨새 회원 여러분, 해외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세계 각 나라에 파송된 선교사님들과 가족 여러분, 요양병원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뵙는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TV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8월 3일 화요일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넘치는 평강 주시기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셔서 모든 질병을 씻은 듯이 낫게 해주시기를, 온갖 악한 전염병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올해가 여러분의 생애에 최고의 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여러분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하면서 오늘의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철수목사TV는 매일 이른 아침마다 집으로 배달되는 신선한 목장의 산양우유처럼 여러분의 영혼에 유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부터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암송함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239장 저 배는 본향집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저 배는 본향집 날마다 가까워 내 갈 길 멀지 않으니 전보다 가깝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주의 집에는 거할 곳 많도다. 그 보좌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갑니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생명 끝날에 십자가 벗고서 나 면류관을 쓸 때가 가깝게 되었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삶의 끝날을 분명히 모르니 내 주여 길 다가도록 늘 함께 하소서. 더 가깝고 더 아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것일세. 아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는 시간입니다. 같이 읽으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성경에 이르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불멸의 이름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수년 전 불멸의 이순신이라는 영화가 상영된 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이 그 영화를 관람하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치고 이순신 장군의 함자를 모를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영화 제목처럼 이순신이라는 이름은 우리 민족 사이에 불멸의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의 말미에 밤하늘에 반짝이는 세펠처럼, 아니 그보다 더 영원토록 기억될 불멸의 이름들을 하나씩 소개하고 문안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의 이름과 그들의 업적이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므로 성경과 함께 그들의 이름도 영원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 몇 분만 소개하겠습니다. 겐그레아 교회의 자매 뵈뵈는 비록 여자였지만 바울을 비롯한 여러 성도의 보호자가 되었던 분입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바울의 목숨을 구해준 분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에배네도는 아시아에서 처음 익은 구원의 열매입니다. 바울의 마음속에 별처럼 남아서 사라지지 않는 이들 귀한 이름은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바울의 사역에 협력했던 분들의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오래 목회를 하다 보면 정말 잊을 수 없는 고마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협력이 없었더라면 오늘의 저도 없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마치 형제처럼 주님과 교회를 위하여 희생하며 협력했던 기억은 날이 갈수록 새롭게 떠오릅니다. 저뿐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님도 그분들의 헌신과 봉사를 기억하고 계실 것이 분명합니다. 현재 생존해 있는 분 중에도 복음의 협력자가 많이 있습니다만 산 사람을 칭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들에 대한 평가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천국에 가신 분 중에 한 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러고 보니 그의 추모 1주년이 불과 나흘밖에 남지 않았네요. 제가 전임 전도사 초임으로 본산교회에 부임했을 때 고 윤준홍 집사님은 평신도였습니다. 그런 소위 말하는 불받은 뜨거운 교인은 아니었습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자기 자리를 지키는 믿은 지 오래된 교인들이 보기엔 그저 열심 없는 맹목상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중심은 하나님만 알 수 있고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그가 행한 일로 내려져야 할 것입니다. 제 목회 사역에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복음을 위해 협력했던 그에 대한 미담을 몇 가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느 날 그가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부흥을 위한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교회가 지역에 있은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교사의 아무런 증가도 없이 답보 상태에 있는 이유에 대해 그런 교회가 지역사회를 위해 한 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려면 지역사회로부터 칭찬을 들어야 하는데 지금까지는 교회가 지역사회를 위해 한 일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가 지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소개해 보라고 부탁했더니 몇 군데 마을에 가로등을 세워주는 것이 좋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교회가 있던 지역은 가로등이 전혀 없어서 밤만 되면 칠흑같이 어두워서 주민들은 손전등 없이는 야간에 다 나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교회 헌금으로 주호와 용성 등 몇 군데 마을에 가로등을 설치했고 전기세를 교회에서 부담했습니다. 이것이 본산 마을에 세워진 최초의 가로등이었습니다. 그 후로 밤만 되면 복음과 함께 교회에서 설치한 가로등이 암흑천지나 다름없는 한적한 시골 마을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이 일로 교회가 좋은 평판을 얻게 된 것은 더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또 어느 날은 교회 자립을 위한 아이디어를 제게 제출했습니다.
다소 획기적인 발상이었습니다. 교회가 자립하고 부흥하려면 자립심이 있어야 하는데 당시 봉산교회는 도시교회 몇 군데와 개인이 보내오는 약간의 지원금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서 교인들의 자립 의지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부흥과 자립을 위해서 먼저 일체 외부에서 보내오는 보조를 끊고 오히려 우리보다 더 어려운 교회를 지원하는 교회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한다고 제게 권면했습니다. 저는 그의 이야기가 타당하다고 여겨 그해 연말에 그동안 지원해 오던 교회와 개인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함과 동시에 보조금을 보내오는 것을 과감하게 사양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군데 교회인지 선교사님인지 기억이 아물거리지만 작은 액수이지만 지원을 계속했습니다. 그의 예상처럼 그의 본산교회의 재정결산 수입이 평년의 6배가 넘는 기적이 일어나고 교회는 그때로부터 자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 매일 밤 소리 없이 교회를 순찰했습니다. 제 이전 전임자들만 하더라도 교회에 대해 악감정을 품은 동네 불순한 사람들로부터 간헐적으로 봉변을 당하곤 했답니다. 그들 중에는 간혹 사택에 침입하여 교역자 가족을 힘들게 했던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을 알게 된 그는 수차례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교역자들을 보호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매일 밤 빠짐없이 교회와 사택 주변을 순찰했던 것입니다. 외부에 다 알려지지 않았던 이런 선행을 주님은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제가 본산교회를 떠나 부산으로 교육지를 이동한 후에도 30년 이상 매년 가을이면 진영단감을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보내왔던 속이 깊고 원리가 있던 믿음의 동역자였습니다. 그림자처럼 저를 따라다녔던 그는 마침내 지난 이맘때 아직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병원에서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임종이 가까울 무렵 가족들로부터 연락을 받고 저는 만사를 제쳐놓고 달려갔습니다. 말기암으로 호흡하기조차 힘든 형편임에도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싫은 표정 한 번 없이 밝은 표정을 보였고 마지막 순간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쌓아왔던 우리의 우정을 잠시 같이 회상하며 마음의 감동이 벅차오름을 느꼈습니다. 천국 입성에 대한 강한 확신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었던 그는 영웅적인 죽음을 맞이했고 많은 아쉬움을 남긴 채 우리를 떠나서 천국으로 갔습니다. 물론 그도 인간인지라 어찌 완전할 수야 있었겠습니까? 그래도 그의 소탈하고 진실했던 모습과 아름다웠던 선행은 제 마음속에 불멸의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도 한번 그렇게 살아봅시다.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서로 한마음으로 협력하여 우리의 삶을 바치면 어떻겠습니까? 그리하여 주님의 마음에 불멸의 이름으로 남기를 소원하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건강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합심기도의 시간입니다. 병 낫기를 원하시는 분은 믿음으로 환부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 꾸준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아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게으르지 말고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주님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뜨겁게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지금 병든 몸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환부의 믿음으로 손을 얹어 사오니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완전히 낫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가정의 평화와 가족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님의 믿음과 건강을 끝까지 지켜 주옵소서. 자녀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셔서 우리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게 하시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옵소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생업에 백배의 복을 주셔서 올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날 가운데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노후에 복을 주셔서 건강하고 부유하여 주위에 폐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많은 사람을 도우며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특별한 소원을 품고 기도하는 시청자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옵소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과 국군 장병들과 북한 동포를 지켜주시며 일용할 모든 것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게 내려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리스도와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도록. 둘째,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지켜 건져주시도록. 셋째, 기도 중에 생각나는 분에게 오늘 중으로 복음을 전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